안녕하세요. 빠삐코TV입니다. 오늘 먹어볼 것은 축구공 젤리인데요. 이게 원래 있던 게 아니라 새로 들어온 거예요. 저번 주에 있었어요. 저번 주에 나온 거예요. 이게 축구공처럼 진짜 잘 굴러가요. 이게 엄청 잘 굴러가는데 이걸 보여드릴 수가 없... 이건데 보셨죠? 아, 이게 굉장히 잘 굴러가는데 다 잘 굴러가긴 하죠. 질구 젤리, UFO 젤리, 눈알 젤리, 이거 축구공 젤리. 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으쌰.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다른 걸로 교체할게요. 잘 안 까지네요. 자, 역시나도 코팅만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안에는 역시나 또 하얀색이네요. 자, 잠깐만요. 이쪽에다가 한번 베어 물어 먹어보겠습니다. 초록색이에요. 약간 새콤달콤해요. 근데 겉에만 이렇게 코팅되어 있는 거고 안에는 완전히 새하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겉에는 약간 우유 색깔 같아요. 말랑카우 같은 느낌. 역시 젤리 쫀득쫀득하네요.
진짜 맛있냐?
이게 진짜 맛있네요. 엄청 맛있네요, 이게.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거는 딱 뜯은 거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축구공 젤리예요. 자, 이번 영상은 이쪽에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빠요.